짧은 일정에도 알차게 여행하고 싶으신가요? 오늘은 짧은 여행을 알차게 즐기는 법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여행 목표 정하기. 한두 가지 핵심 목표를 정하고 그에 집중하세요. 예를 들어 먹방 여행, 문화 탐방 등으로 테마를 정하면 훨씬 계획이 쉬워져요. 두 번째, 동선 짧게 짜기. 이동 시간이 길면 그만큼 여유가 없어요. 가까운 거리의 명소를 묶어서 짧은 일정에 적합한 동선을 짜세요. 세 번째, 사전 예약 활용하기. 미리 예약할 수 있는 곳은 꼭 예약하세요. 대기 시간을 줄이면 그만큼 더 많은 곳을 돌아볼 수 있어요. 네 번째, 간편한 짐 준비. 짧은 여행에는 필요한 것만 챙기고 가볍게 다니세요. 짐이 적으면 이동이 훨씬 수월합니다. 다섯 번째, 현지 추천 명소 탐방. 현지인들에게 물어보거나 구글맵의 리뷰를 참고해 짧은 시간에도 알차게 숨은 명소를 찾아보세요. 이 팁들로 짧은 여행을 최대한 즐겨보세요.